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ls마린솔루션 어, 권리락 당일입니다. 어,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좀 드렸지만 우리의 전략이 어떤 거죠? 이 전력, 전선 관련 테마는 원전과 플러스로 같이 동반 상승을 보여줄 수 있다 보니까 최대한 우리는 이 유상증자라는 공시를 좀 이용을 해야 된다. 어, 이 부분을 좀 강조를 좀 드렸었고, 자, 제가 영상을 또 올려드렸었죠. 어제도 많은 분들이 또 시청을 해주셨는데 일단 일 차 발행가액이 이만 천구백 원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구독 버튼 많이 눌러주셨고 오늘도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앞으로 남아있는 일정에 따라서 영상 꾸준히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죠. 어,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짧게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매도 금지 구간이다. 오히려 혹시라도 비중을 늘려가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바닥이 잡히는 자리, 어, 예를 들면 올라오고 있는 십일 이평까지 혹시라도 주가가 밀린다라고 했을 때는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 자, 오늘이 마지막 날.
자, 어제도 말씀드렸죠. 오늘이 마지막 날이고 기회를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우리는 이만 천구백 원이라는 금액에 대해서 유상증자를 받아야 됩니다, 주님들. 그래서 어제도 매수 추천을 좀 드렸고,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하자마자 어떤 걸 말씀을 좀 드릴 거냐? 권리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많은 분들이 어, 오늘 주식 계좌 열었는데 내 수익률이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자, 그게 왜 그러냐면 어제까지는 유상증자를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었고 오늘 매수한 사람들은 유상증자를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의 종가가 얼마였죠? 잠시만요. 아, 요걸로 보면은 조금은 편하실 거예요. 만약에 어제 종가 금액 기준으로는 삼만 이천삼백오십 원이라는 금액으로 정규장 마감을 했는데 이 삼만 이천삼백오십 원이라는 금액 자체가 얼마로 바뀌었냐? 자, 이만 팔천칠백 원이라는 금액으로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정도 기준 가격을 바꿔준 거죠. 자, 즉 유월 이십육일까지는 이만 천구백 원을 받을 수 있지만 오늘 매수한 사람들은 자, 이만 천구백 원이라는 유상증자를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분을 깎아준 거다. 어, 이렇게 이해하시면 조금 편하실 거고요. 자, 그렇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어, 십이 퍼센트는 좀 심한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그 왜 그러냐? 예정 발행가액은 유상증자가 나오기 일 개월 동안의 평균 주가를 계산을 했습니다. 요 정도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단기적으로 가격 자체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 권리락이라는 기준 가격도 많이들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나중에 돼서 자, 십이 퍼센트라는 금액보다 더 많이 자, 수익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뭐 전혀 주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그러면 권리락 가격이 얼마 정도가 빠졌냐? 자, 삼이삼오공 빼기 이팔칠백.
한 삼천육백 원 정도 빠진 겁니다, 주임들. 뭐 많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나중에 돼서 자, 신주인수권 증서에 대해서도 매도가 가능한 거고, 뭐 한 가지 종목을 보여드리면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고가가 얼마였죠? 삼십일만 원이 넘었습니다. 신주인수권 가격 자체만 보더라도. 네, 물론 이 가격이 뭐 구십만 원짜리, 구십만 원이 넘어가는 종목이다 보니까 그런 거고. 자, 그러면 이제부터 주임들 좀 대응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 유상증자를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챙겼습니다. 이만 천구백 원짜리 수량 내에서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챙겨놨으니까 언제든지 삼만 삼백 원을 지금 주가를 형성을 해주고 있는데, 권리락 당일부터는 항상 변동성이 굉장히 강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 얘기는 유상증자 권리를 받아놨고 세력 입장에서는 평균적인 주가를 올려준다라고 했을 때 여기서 확정 발행가액이 더 올라갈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변동성을 주면서 개인들의 투매 물량을 받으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 때문에 신고가의 영역이죠. ls마린솔루션이 신고가니까 적은 거래량으로도 주가를 단기 급등을 시킬 수 있고, 반대로 급등 이후에 조정세가 강하게 나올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우리는 본주 물량에 대해서 자, 매도에 대한 관점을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데, 근데 매도하고 끝이 아닙니다, 주임들. 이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 자, 말씀드리는 이유는 자, 매도하라고 말씀드리면 굉장히 기분 나빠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네, 투자 설명서를 들어가서 봤을 때 자, 어떤 걸 보여드리려고 하냐면 이 발행가액을 산정하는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아래쪽에 보면은 일단 일 차 발행가액은 잘 받았죠. 근데 이 차 발행가액은 일 차 발행가액이랑 발행되는 이 기준이 다릅니다. 어떻게 다르냐? 일 차 발행가액은 일 개월 동안의 평균 주가를 계산을 합니다. 그러면 이 차 발행가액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이죠. 일주일에 자, 가중산술 평균 주가를 계산을 해서 여기서 할인율 이십 퍼센트를 적용을 하기 때문에, 근데 이미 일 차 발행가액 자체를 이만 천구백 원으로 받아놨죠. 그러니까 주가를 뭐 올리더라도 이 차 발행가액이 더 높게 나오더라도 일 차, 이 차 중에서 더 낮게, 자, 더 낮은 가액으로 확정짓는다라는 공시도 있으니까 기간적인 여유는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 얘기는 변동성에 우리는 항상 조심을 해봐야 된다라는 부분 말씀드리는 거고, 뭐 고점 신호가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굳이 매도할 필요는 없겠죠. 다만 확실하게 급등 이후에 급락 조정이 나올 것으로 신호가 뜬다라고 했을 때는 매도를 하고, 어, 뭐 비중 축소 정도라도 하고 더 많이 담아야죠. 왜냐하면 일주일 전에 일주일 동안 자, 이 차 발행가액이라는 가격을 산정하는 또 급등 구간이 남아 있으니까 요런 기준점들 주임들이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제부터는 중요한 이벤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권리락을 시작으로 자, 요렇게 남아 있습니다. 나중에 돼서 아까 보여드렸던 신주인수권 증서, 어, 주님들 이만 천구백 원짜리 유상증자 하는데 참여하실 겁니까? 하지 않으실 겁니까? 매수가 되고 매도가 됩니다. 이 권리를 사고 팔, 자, 사고 팔 수 있는 기간도 있고 확정 발행가액 산정, 청약 일정까지 어, 사실 이 LS마린솔루션뿐만 아니라 유상증자 같은 경우에는 장기 레이스죠. 그래서 저희가 한번 영상들을 올려드리면은 짧게 짧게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어, 굉장히 오랫동안 올려드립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중간중간마다 이벤트 일정들 있을 때마다 어, 주님들한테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일정들, 타점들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혼자서 대응이 조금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자, 주님들한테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많이들 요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신에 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저한테 요청하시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게 되면은 더보기 버튼이라고 있습니다. 더보기 버튼을 눌러주시고 저희 일억 만들기 공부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제가 옆에 남겨놨거든요. 요거를 클릭해 보시면은 자, 저희 텔레그램 메신저 조인 채널이라고 뜰 겁니다. 조인 채널만 눌러주시면 바로 입장 요청이 되는 거고, 어, 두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나는 텔레그램 메신저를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어, 타점 나올 때마다 동일하게 어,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마린, 자, 마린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분들은 대응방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클릭해 주시면 바로바로 입장 도와드릴 거고, 나는 이 메신저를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타점이 나올 때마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그리고 제가 유상증자 일정에 따른 이 자료집도 전부 다 만들어 놨으니까 자료집도 다 배포를 해줄 거고요. 자, 마린 숫자 일 이렇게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문자로 신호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주님들이 많이 많이 어, 참여하셔서 저는 최대한 이 상승 구간에서의 수익들 전부 챙겨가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사실 말씀드릴 게 굉장히 많죠. 근데 일단 오늘 권리락이라는 날짜이기 때문에 권리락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렸던 거고, 앞으로도 영상 꾸준히 열심히 올려드릴 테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저희랑 같이 하실 분들은 마린 또는 마린 숫자 일 남겨주셔서 최대한 많은 수익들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까지 영상을 좀 봐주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잠깐만 집중을 좀 해주시면 어, 저희가 이벤트를 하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벤트라기보다는 프로젝트를 하나 진행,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자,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대해서 많이들 참여하셔서 추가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게 어떤 거냐면, 자, 올해도 마찬가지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대해서 주님들께 자, 공지사항 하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도 똑같았죠. 이천이십사 년 이 테마의 순환매 패턴에 따라서 우리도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대해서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도 마찬가지로 테마의 중심으로 수급들이 이동되는 자, 순환 매매 트레이딩을 좀 집중을 해보셔야 되는데, 조선 관련 종목들이 자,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고, 자, 방산 관련 종목들이 큰 폭의 상승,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원전 관련 종목들이 다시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죠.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당장에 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고요. 자, 복리의 마법을 이용해서 충분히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달성할 수 있다라는 부분. 자, 일단 입장 인원은 선착순 삼백 분 한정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저희가 어떤 식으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지에 대해서 빠르게 설명을 좀 드려보면은 백만 원이라는 금액에 대해서 복리 투자죠. 복리 투자는 선택이 아닌 필수사항이 됐습니다. 오 퍼센트의 수익률로 이십 일, 한 달 동안 수익을 꾸준히 낸다라고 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냐? 일 개월 차는 백만 원이라는 금액이 이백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올라가고 이 개월 차 이백만 원이라는 금액이 사백만 원, 삼 개월 차도 마찬가지로 사백만 원이 팔백만 원, 그리고 사 개월 차 팔백만 원이라는 금액이 천육백만 원. 자, 이렇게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복리의 효과를 이용해서 오 개월 차 삼천이백만 원이라는 금액까지 달성을 한다라고 하면 육 개월 차부터는 자, 매달 수익금에 대해서는 자, 주주님들이 제이의 월급으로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면서요. 이 백만 원, 삼천이백만 원 만들기 자, 프로젝트에 대해서 자, 저희가 이 텔레그램 방도 운영 중이고 저희랑 같이 매매 접근 이어나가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자, 복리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어떻게 따라가야 될까라는 고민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제가 매일마다 라이브 방송 진행하면서 여기서 나오는 종목에 대한 타점, 매수 매도에 대한 전략들을 매일마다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뭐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요청을 해주셔서 삼천이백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가 달성되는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삼백 분 한정으로 운영하고 있는 만큼 자, 제 번호죠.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복리라고 자, 빠르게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자, 해당 프로젝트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무상증자가 예정이 되어 있는 기업에 대해서 당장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세력 정보주 한 종목 공유를 좀 드릴 텐데, 자, 일단 유보율이 삼천 퍼센트가 넘게 나오고 있고 유통 주식수는 육십 퍼센트 미만 품절주에 대해서 세력한테 어렵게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주님들께 당장 급등주 한 종목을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 종목은 오 년이라는 기간 동안 말 그대로 작정을 하고 매집을 했던 종목이고, 최근에는 거래량 보이시죠? 이전 전고점 매물을 싹 잡아주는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자, 바닥부터 매집을 완료한 종목이고 현 시점 유통 비율은 이십 퍼센트 미만인, 어, 품절주입니다. 일단 무상증자가 예정이 되어 있고 저는 최소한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종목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의 세력의 평단가, 목표 주가까지 전부 다 정리를 해놨고요. 자, 특히나 유보율입니다. 유보율 자체가 만 퍼센트가 넘어가는, 만 천 퍼센트가 넘어가는 자, 무상증자가 예정 중인 이 세력 정보주, 자, 선택이 아닌 필수로 주임들의 수익 도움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저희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백만 원으로 삼천이백만 원 만들기 플러스 그리고 무상증자가 예정되어 있는 종목에 대해서 자, 함께 하실 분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전부 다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는 만큼 바로바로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문자로 복리라고 자, 빠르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칠공삼 팔오칠오 이 번호로 복리라고 빠르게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해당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꼭 성공 투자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